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민망 한국지사와 차이나랩이 함께하는 착 붙는 한자 공부방입니다. 오늘은 어떤 한자를 배워볼까요?
리리, 오늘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디 아픈가요?
시험이 조금 걱정돼서 어젯밤에 잘 못 쉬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리리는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얘기가 나온 김에 오늘은 우리 함께 밤을 나타내는 한자를 공부해봐요.
밤을 나타내는 한자는 밤, 야, 중국어 독음은 입니다.
夜、
이 글자는 형성자입니다. 이것은 밤, 야, 자의 금문입니다. 자형의 왼쪽은 발음을 나타내고 오른쪽은 의미를 나타냅니다. 시대가 발전하면서 밤, 야, 자는 금문, 소전, 예서, 해서 등의 자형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렇다면 밤, 야, 자가 들어간 중국어 단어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음에 대화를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
리리, 이전에 공부했던 중국 설날 관습 중에 기억나는 게 있나요?
除夕夜、年夜饭、
이되면 가족끼리 을 먹는데 섣달 금음날 저녁에는 생선 요리가 자주 등장한다고 배웠어요. 이는 해마다 풍요롭기를 바라는 마음을 나타내요.
맞아요. 섣달 금음날 저녁을 함께 먹는 것 외에도 섣달 금음날에는 모두가 함께 모여 설을 세요. 그건 그렇고 설날을 제외하고 평소에도 하나요?
熬夜、
아니요, 저는 보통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요. 낮에 서둘러서 모든 일을 끝내고 애는 푹 쉬는 편이에요.
夜晚、
정말 자기 관리를 잘하네요. 저는 최근 들어 점점 늦게 자는 것 같아요.
夜生活、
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럼 수정 씨는 보통 뭐해요?
宵夜、夜市、
을 먹으러 에 갈 때도 있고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도 있고 그냥 밖에 나가 산책하면서 을 볼 때도 있어요.
夜景。
와, 정말 재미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수면도 중요하기 때문에 밤에 활동하더라도 정시에 취침하는 게 좋아요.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대화에 나온 중국어 단어들을 따라 읽으며 머릿속에 저장해 봅시다.
除夕夜、年夜饭、熬夜、夜晚、夜生活、夜市、宵夜、夜景。
춘야희우는
春夜喜雨。
중국 당대 시인 두보가 지은 시입니다. 좋은 비는 시절을 알아 봄이 되니 내리네. 바람 따라 몰래 밤에 들어와 소리 없이 촉촉히 만물을 적시네. 들길은 구름이 낮게 깔려 어둡고 강 위에 뜬 배만 불빛 비치네. 새벽에 붉게 젖은 곳을 보니 금관성에 꽃들이 활짝 피었네. 이는 봄밤에 비 내리는 풍경을 묘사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표현한 명작입니다. 시인은 봄비가 세상의 필요로 내리는 비이며 만물이 싹을 틔우고 자라는 계절에 오기 때문에 좋은 비라고 칭송합니다. 이 비는 만물을 촉촉히 적시고 누군가의 비위를 맞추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을 방해하지 않는 시간에 조용히 내려 사람들이 잠든 밤에 소리 없이 가늘게 내립니다. 이때 사방을 둘러보면 배의 불빛만 밝습니다. 또 강물도 보이지 않고 오솔길도 분간할 수 없으며 하늘은 온통 시커먼 구름으로 뒤덮여 있고 땅도 구름처럼 어두워 새벽까지 비가 내릴 것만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인 두보는 비가 내린 후 이른 아침 금관성의 황홀한 광경을 상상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비가 밤새 내리니 만물이 촉촉해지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봄을 가장 잘 표현하는 꽃도 비와 함께 붉고 화려하게 핍니다. 오늘 착 붙는 한자 공부방에서는 밤, 야, 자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따라오셨으니 야 스티커를 붙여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